그러면은 제가 사드릴 테니까 강제로 하실래요?
그
<laughs> 농부 농부 꿈나무 하실래요?
안 할래요, 안 할래요.
농부 꿈나무?
안 할래요, 안 할래요, 안 할래요.
아, 농부 하세요. 농부 이제 할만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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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농부 할만해. 트랙터 멋있지 않음?
구독, 아, 이거 만드는 이거 다 캐가세요.
좋아요 눌러.
저 안 줘도 돼요.
이러고 숙련도 쓰고 그거 해도 되고 우평집 가가지고 백화점 담아도 될 것 같고. 어, 스테고사.
번쩍거리그더러.
아니, 소연님 지금 방금 자랑하신 공룡이 혹시 처음 잡은 공룡임?
아, 자랑한 건 아니고 그냥 제 탈 것인데. <laughs>
<laughs> 아!
아, 뭐 주책이야. 자랑 아니에요.
아! 아이, 부러워서 그렇지. 부러워서. 지금 호랑이도 부럽다고 지금 물러 그러구만.
아, 자랑은 아니고. 그 처음 잡은 공룡이 그 공룡이 맞습니다.
아, 아, 아이 그 공룡이요?
<laughs>
아이 멋있네.
그 선생님, 뭐 조금 한 바퀴 돌고 와.
냉. 어? 아, 한 바퀴 돌고 와?
음.
아, 잠만. 한번 타볼까? 파라사우롤로푸스. <laughs> 와!
<laughs>
아이 개 높아 높이. 어이 근데 진짜 높네 공룡.
<laughs> 거기 공룡 밟게 하면 안 된다.
어디요?
앞에 있는 그 건축물은 그 예술의 영지라 그 공룡이 밟으면 안 된다.
아, 아 조심할게 조심할게요. 아 근데 공, 아, 씨.
아, 이게, 이게 너무 높아서.
아, 아 이게 이게 아 탑승감보다 이제 그 승차감 말고 반대 뭐지?
어, 나도 그 뭐라고 했지?
하차감? 하차감이 좀 별로네.
하차감이 조금 그렇긴 해도 그게 그 대충 그 기분 좋은 하차감입니다.
네, 하차감만 좀 그거 한 거지.
예.
아이, 승차감은 좋아요. 예, 부드럽네.
예.
아시겠어요?
아니 만득아, 야 트랙터 서리 뭐냐?
아, 트랙터가 없으면 서리를 못해. 뭔 소리야 누나.
어?
<laughs> 트랙터가 없으면 서리를 못해. 밭이 얼마나 넓은데.
너 당당하다. 너 내가 봤어 지금 서리하는 거? 내가 너 신고할 거야 임마!
아이 괜찮아 누나.
내가 너 신고할 거야!
잠깐 다녀오면 돼.
<laughs> 씨발 미친놈. 너 내가 깜빡 보낼 거야!
<laughs>
<clears throat> 내가 두 집이나 터는 거 봤어 내가?
음, 아이 누나. 아이 누나. 아이 누나.
어!
그 잠깐만.
아무것도 못 봤어. 아무것도 못 봤어.
아 그래? 아이.
만득아 이게 무슨 말이야. 만득아 내 밭도 털으렴.
아? 아이 그래?
내 밭 조그만한데 야 여기 있는 거 다 털어. 그냥 동수 오빠네들 뭐든 그냥 다 털어. 싹 다 눈 감아줄게.
아이 그
만득아 always 내가 잘할 때마다 너한테 귀 보낼게 만득아.
어 그런 건 좋은데?
어 아니 만득님 이십만 원이면 충분하죠.
<laughs> 예?
항상 드리겠습니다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이 괜찮아 괜찮아. 아이 뭐 그
아니 아니 얼마나 부자시길래 이런.
아니 얼마나 부자냐기보다는 많이 벌고 많이 베풀 생각이니까 연락 주세요. 아 예.
아 역시 만득님 언제든 연락드릴게요.
아이
만득님 제가 이런 분인지 몰라 뵙고 죄송합니다.
아 솔직히 밭 털기 귀찮잖아요. 그쵸?
아 예 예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. 아 만득님 저기 백화점 뒤에 있죠?
아 예, 예, 예.
저기 밭 개넓어요. 진짜 기깔 납니다.
아 안 그래도 갈 생각이었습니다. 아예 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 예 예 그쪽 가시면 됩니다. 아 감사합니다.
아예 감사.
조심히 가세요.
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
평온하게 가세요.
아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
네 들어가세요.
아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주양님. <laughs> 아니야, 도둑 아니야.
도둑이야!
정정당당하게 털어갈게.
뭔 소리야, 내가 뻔히 이렇게 있는데 나 농사할 거야!
<laughs> 농사해, 농사해, 농사해. 아, 근데 내가 안 털라고 노력하고 있음, 추양님. 한 세 번 털 거 한 번만 텀.
어, 어, 너, 너, 너 노력하네.
<laughs> 어, 세 번. <laughs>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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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다.
아시겠어요?
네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무슨 일이신가요?
아니, 저 그냥 지나가다 사람이 보이길래, 예, 집 주인이시군요, 여기.
아, 구경 중이신... 네, 맞아요. 저희 신사예요.
근데 잘 지으셨다.
아, 저 이거 다주건설에 맡겼어요.
아, <laughs> 아, 나, 아, 스스로 지은 줄 알고 감동 먹을 뻔.
<laughs> 아, 뭐, 아, 아니, 근데 저도 지을 수 있지만, 이제 다주건설이 여기, 이, 이거 토리도 하고, 어, 여기 조경도 아주 예쁘게 하셔가지고,
어, 어, 아예 뭔가 마크 잘 안 해봤을 것 같은 사람이 뭔가 해본 줄 알고 뭔가 감동 먹을 뻔 했는데,
감동 파괴인가요?
아, 외주 맡겼다니까 좀 <laughs> 돈으로 안 되는 건 없구나, 역시.
그럼요. 지금 돈이 없어서 큰일 났어요, 저 지금.
어, 돈이 없어서 문제되는 경우는 있어, 돈이 있어서 문제되는 경우는 없구나.
그럼요. 아니, 만득님은 건설 잘하세요?
저요? 저 잘 못하죠.
뭐야?
아니, 왜요? 못할 수도 있지.
근데 만득님 뭐 많이 사시던데?
아, 많이 샀죠.
뭐 하시는데요?
아, 저 공용 레벨 올리려고 그랬음.
많이 올리셨어요?
저 구십칠.
뭐야! 나보다 높다. 나 구십인데. 백 찍으시려고요?
어, 뭐야, 구십이에요? 아니, 개 높네?
네. 왜? 무슨 반응이라며, 이거?
아, 왜요? 아예 노, 높을 수, 아, 높아서 놀란 거잖아요. 저 구십칠 듣고 놀랬어요, 안 놀랬어요?
아, 놀랬죠?
그러니까 구십이 듣고 놀란 거죠.
구십칠은 생각보다, 어.
똑같이 높은 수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.
아니, 난 그냥 서로가 서로에게 놀랬는데 왜?
아니, 방금! 아니, 방금 이, 이 집을 제가 안 지었다는 거에 이제 살짝 실망을 하셔가지고.
아니, 그, 그거는 실망할 수 있잖아요.
왜요? 실망하지 마요.
아, 아, 알았어요. 예. <laughs>
만득님 뭐 하시는 거예요? 만득님! 캘 거 여기 다 캐주세요.
다, 캐, 다 밀어달라고요? 아이,
여기도 고, 이 오른쪽 땅도 제 땅이에요.
아이. 근데 왜 안 캐요, 이거?
아니, 저 너무 힘들어서 저 농, 농부 사십 레벨인데 그거 책 안 샀거든요. 돈 아까워서.
아, 책 아까워서 책 안 썼음? 그러면은 제가 사드릴 테니까 강제로 하실래요?
그,
<laughs> 농부, 농부 꿈나무 하실래요?
안 할래요, 안 할래요.
농부 꿈나무?
안 할래요, 안 할래요, 안 할래요.
아, 농부 하세요. 농부 이제 할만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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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농부 할만해.
이거, 아, 이거 만득님 이거 다 캐가세요.
트랙터 멋있지 않음?
저 안 줘도 돼요. 이거 다 캐가세요.
아니, 트랙터 멋있지 않음, 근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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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갈게요.
트랙터, 트랙터, 트랙터.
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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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트랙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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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랙터.
아니, 이거 다 캐가세요. 저 안 줘도 돼요. 만득님 그거 부자 되세요.
아시겠어요?
한 줄? 한 줄 살까? 이거? 뭐야?
아, 뭐야 이거?
<laughs> 아이 뭐야!
아이, 교통사고.
아이 뭐야!
아, 교통사고 뭐야!
아이 아이 아, 아, 뒤, 아, 아이, 아이, 잘 보고 오셨어야죠!
아이, 뭐야 지금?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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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뒷목 씨발.
아이, 잘 보고 오셨어야죠!
아, 아, 내 뒷목.
아, 트랙터끼리, 아이,
아, 아니, 아니 왜 저기서 갑자기 오신 거예요?
아, 나 개웃기네.
아이, 크락션 울리셨어야죠!
아이, 크락션을 여기서 밭에서 누르면은 밭이 망가져요.
아이, 안 망가져요, 이거!
아, 밭 망가진다니까요.
안 망가져도 돼, 이거 보세요!
아, 지금 허리도 아픈 것 같아.
아이, 위 보고 누르면 괜찮아요, 이거!
아, 나 못 움직이겠어, 못 움직이겠어. 아, 못 움직이겠어.
허리 아파? 그럼 그 사이에 한, 한 번 더.
어, 멈춰, 멈춰.
<laughs> 그 사이에, 그 사이에 부지런한 농부는 한 입 더.
하지마! 나 꿈이 생겼어.
나님, 그러니까 트랙터 좋음.
트랙터 몰이요.
아, 트랙터 좋음. 어, 여기 보세요.
그래, 봐봐. 그리고 심지어, 그리고 심지어 이 미래형 트랙터와 비슷한 그런 스킨들을 나중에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또 살 수 있다고.
여기 미래형 트랙터.
아, 진짜.
남보이가 아까
우와! 이거 스킨인 거예요?
봐봐. 얘는 진,
아, 안 되겠다.
우와!
내가 이거 무인 트랙터도 보여줘야겠네.
<laughs> 이거 뭐야?
야, 종자!
와, 이거 아니 다 파였잖아.
아, 잠깐만, 종자 안 넣었다. 종자 안 넣었다.
아니,
야, 이거 바리깡! 아이!
아니, 아니, 아니 바리깡
무인 트랙터 어떤데?
아, 야, 바.
뭔데?
어.
그러면 다른 밭 털 때 무인 트랙터로 털면은 모를 거 아니야.
나 그래서 돌령에 <laughs> 가가지고 그거 한번 했어.
어, 무인 트랙터 어떻게 함?
그래서 이거 트랙터 뽑고
어.
응.
날탈 뽑고
아, 날타를 옮겨 타서
어.
날탈로 갈아타.
어?
어, 그 다음 시동 걸고.
자, 야,
그리고 이제 시동 걸고.
야, 드론 농법 뭐야? 근데 이게 같이.